이명박 전 대통령도 트레이드마크 청계천을 찾았습니다. 김민곤 기자입니다.
대선 전날 부산 범어사를 방문한 박근혜 전 대통령. 몰려든 인파가 환호를 보내자 손을 흔들며 화답합니다. 지난달 31일 대구 서문시장에 이어 부산으로까지 동선을 넓힌 겁니다.
범어사에 전에도 왔었는데 올 때마다 참 이렇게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이어 울산을 찾은 박 전 대통령은 부친인 박정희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.
울산 땅에 아버지 발자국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아있을 거다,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나라가 계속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현명하게 투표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진주에선 시장 상인들과 만나 인사를 나눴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이 선거 기간 대구가 아닌 다른 지역을 찾아 외부 활동을 한 건 8년 만입니다. 대선 하루 전 부울경 지역을 돌면서 사실상 김문수 후보 지원 사격에 나선 겁니다. 한 국민의힘 의원은